안녕하세요. 소스TV 김성민입니다. 이번 시간은 초등학교 6학년 영어 1학기 1단원과 2단원, 1단원과 2단원 배운 내용을 노래로 복습하는 것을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은 천재교육 교과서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자, 1학기 1단원과 2단원은 앞에서 수업을 했었죠. 그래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잠깐 함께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1학기 1단원에서는 What grade are you in? 학년을 묻는 표현을 배웠었죠. 너 몇 학년이니? 이렇게 물을 때 What grade are you in? 이렇게 물어봤었죠. 그래서 이름을 이야기하고 학년을 이야기하면 How do you spell? 여기서 spell은 스펠링을 얘기하죠. 정확하게 이렇게 알파벳을 쓰는 스펠링. Your name, 너 이름 정확한 스펠링이 무엇이니? 정확하게란 단어는 없지만 너 이름 스펠링이 뭐야? 라고 묻는 표현이죠. How do you spell your name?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는 1학년, 2학년 이렇게 숫자 1, 2, 3 이렇게 나타내지만 미국에서는 first grade, second grade, third grade 이렇게 첫째 학년, 둘째 학년, 셋째 학년, 우리와 표현이 조금 다르게 서수로 표현한다는 것. 우리나라 말로 콩글리시로 하면은 1학년은 one grade 이렇게 해야지 우리나라 표현에는 맞는데 미국 표현은 first grade, 첫째 학년이야 이렇게 표현한다는 것. 그래서 학년을 표현할 때는 first grade, second grade 이렇게 서수로 표현하는 것들이 나중에도 배우겠지만 몇 군데가 우리나라랑 다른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노래를 하는데 노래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먼저 해석을 쭉 해볼게요. First, second, third 이렇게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여기서는 first, second, third가 1학년, 2학년, 3학년 그것을 나타내는 것이겠죠. 이렇게 six 해서 6학년까지 쭉 노래를 부르고 What grade are you? What grade are you in? 너는 몇 학년이니? I'm in the first grade. 나는 1학년이야. 라고 대답했죠. My name is Tom Smith. 내 이름은 Tom Smith야. 그래서 또 물어보죠. What do you spell your name? 너 이름 스펠링이 뭐야? 라고 하니까 정확하게 T-O-M, D-O-M, S-M-I-T-H 이렇게 대답하는 노래예요. 자, 2절은 보면은 똑같이 first부터 sixth, 1학년부터 6학년까지 쭉 부르고 What grade are you in? 너 몇 학년이니? 여기서는 I'm in the sixth grade. 나 6학년이야. My name is Ann James. 내 이름은 Ann James야. How do you spell your name? 너 스펠링이 뭐야? 이름. A-N-N J-A-M-E-S 이렇게 대답하는 노래입니다. 자, 노래를 들으면서 한번 배웠던 내용을 상기해 볼게요.
노래가 익숙한 친구들은 따라 불리면서 해도 좋겠습니다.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and sixth. What grade are you in?
이렇게 하죠.
I'm in the first grade.
난 1학년이야.
My name is Tom Smith. How do you spell your name? T O M S M I T H.
자, 2절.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and sixth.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sixth grade. My name is Ann James. How do you spell your name? A N N J A M E S.
이렇게 해서 1단원에 나오는 노래를 한번 다시 한번 들어봤습니다. 2단원까지 하고 또 한번 듣는 기회를 듣게끔 해드리겠습니다. 또 다음에 한번 따라하고, 자, 2단원에서는 What's wrong? 상대방의 표정이나 안 좋은 곳이 보일 때 이렇게 묻는 표현이죠. 어디 안 좋아? 괜찮아? 또 어디 아파? 이렇게 묻는 표현이요. What's wrong? 아픈 곳을 묻고 대답하는 내용. 그래서 여기서는 stomach ache. Stomach은 배라 그랬죠? 위. 정확하게는 위인데 배 아파 할 때 stomach ache 이렇게 했던 표현을 생각나겠죠? I have a stomach ache. 나 배가 아파. 이렇게 대답하는 것이고, 그러면 이 약 좀 먹으렴. Take this medicine. 이 약을 먹고 and get some rest. Rest는 쉬다, 휴식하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좀 쉬어. 약 먹고 좀 쉬어. 이렇게 두 문장을 연결해서 말하는 표현을 2단원에서 배웠습니다. I have a headache. 나 머리 아파. 두통이 있어. 할 때 headache, headache, stomach ache, stomach ache. Take this medicine and go to bed early. Go to bed, 자러 가다, early, 좀 일찍, go to bed, 자렴. 이렇게 이제 약을 먹고 쉬라는 이야기죠. 여기서는 get some rest, 좀 쉬어. 아, 일찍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Go to bed early. 그래서 여러 가지로 다르게 표현하는 것들을 이제 2단원에서 배웠죠. 자, 노래는 이렇게 했었죠. Do you want to play outside? 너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 Outside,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 그래서 come on, let's go and play. 자, 일로 와. 같이 가서 놀자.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oh, sorry, I can't. 미안해, 난 안 돼. 그래서 무슨 일 있어? 하고서 물어보죠. What's wrong? 왜 그런데? 어디 아파? I have a cold. 나 감기 걸렸어. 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take this medicine. 이 약 좀 먹어. And 그리고 get some rest. 좀 쉬어. Don't go outside today. Don't go, 나가지 마. Outside, 밖에. Today, 오늘. 너 오늘 나가지 말고 쉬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대답하는 내용.
또 Do you want to play outside? 이렇게 밖에 나가서 놀고 싶어? Come on. 일로 와. Let's go and play. 나가서 놀자. 이렇게 얘기하죠. Oh, sorry. 미안해. I can't. 미안해. 나 안 되겠어. What's wrong? 왜 그래? I have a fever. 나 지금 열이 나고 있어. 그러면 take this medicine. 이 약을 먹고 drink warm water. Warm은 따뜻한, water 물이죠. 따뜻한 물을 마시렴. 좀 따뜻한 물을 마시면은 체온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돼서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drink warm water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don't go outside today. 오늘 밖에 나가지 마. Don't go outside today. Okay, okay 이렇게 대답하는 노래입니다. 자, 그러면 노래를 한번 들어보면서 한번 이제 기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at grade are you in?
노래 기억나는 사람은 따라하세요.
Do you want to play outside?
Outside.
Come on, let's go and play.
나가서 놀자.
Oh, sorry, I can't. What's wrong? I have a cold.
나 감기 걸렸어.
Take this medicine and get some rest. Don't go outside today.
오늘은 밖에 나가지 마렴.
Okay. Okay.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2절이죠.
Do you want to play outside? Come on, let's go and play. Oh, sorry, I can't. What's wrong? I have a fever. Take this medicine and drink warm water. Don't go outside today. Okay, okay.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2단원에 배운 노래까지 같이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1단원하고 2단원하고 같이 한번 들으면서 기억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한번 1단원부터 들어볼게요. 여기죠? 오케이. 자, 1단원 노래 First, second, third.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and sixth. What grade are you in?
몇 학년이야?
I'm in the first grade. My name is Tom Smith.
Tom Smith.
How do you spell your name?
스펠링은
T-O-M-S-M-I-T-H.
I-T-H 이렇게 대답했죠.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and sixth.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sixth grade.
나 6학년이야.
My name is Ann James.
Ann James.
How do you spell your name?
스펠링은 어떻게 돼?
ANNJAMES.
자, 1단원 노래 들어봤고 또 2단원 들어보겠습니다. Do you want to play outside?
Do you want to play outside? Come on, let's go and play.
나가서 놀자.
Oh, sorry, I can't.
미안해.
What's wrong?
왜 그래?
I have a cold.
나 감기 걸렸어.
Take this medicine and get some rest. Don't go outside today.
오늘은 나가지 마렴.
Okay.
오케이, 알겠어요?
Okay.
알겠어요. 자, 2절.
Do you want to play outside? Come on, let's go and play.
나가서 놀자.
Oh, sorry, I can't.
미안해, 할 수 없어.
What's wrong?
왜 그래?
I have a fever.
나 열이 나거든.
Take this medicine and drink warm water. Don't go outside today. Okay. Okay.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러면 한 번만 더 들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first and third. 자, 한 번 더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and sixth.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first grade. My name is Tom Smith. How do you spell your name? T O M S M I T H.
자, 2절입니다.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and sixth. What grade are you in? I'm in the sixth grade.
6학년.
My name is Ann James.
Ann James.
How do you spell your name?
A
A N N J A M E S.
이렇게 해서 학년을 묻는 표현 1단원이 나왔죠. 다시 한번 2단원 아픈 곳 묻고 또 두 문장을 연결하여 말하고 아픈 표현들.
Do you want to play outside?
나가서 놀래?
Come on, let's go and play.
와서 나가 놀자.
Oh, sorry, I can't. What's wrong? I have a cold.
나 감기 걸렸어.
Take this medicine and get some rest. Don't go outside today.
오늘은 나가지 마렴.
Okay.
알겠어요?
Okay.
알겠어요. 자, 2절.
Do you want to play outside?
Do you want to play outside? Come on, let's go and play.
나가서 놀자.
Oh, sorry, I can't. What's wrong? I have a fever.
나 지금 열이 나고 있어.
Take this medicine and drink warm water. Don't go outside today.
오늘은 나가지 마렴.
Okay.
오케이.
Okay.
알겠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6학년 1단원, 2단원 영어 노래로 복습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